반갑습니다. 독학골퍼입니다. 아, 오늘은 빵빵준 프로님의 드릴과 제가 거기 나왔던 그 효과를 제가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많은 분들께서 그 아이언도 똑같냐 이렇게 물어보셨어요. 결론적으로 아이언도 똑같다 입니다. 이 주 가까이 아이언도 해봤고 우드, 하이브리드 할 거 없이 전부 다 해봤어요. 이 드릴. 제가 그 영상을 찍기 전에 아이언의 궤도가 고쳐지면서 제가 아, 이걸 더 연습해봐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아이언의 효과가 있냐라고 물어보신 분들에 대한 대답은 yes입니다. 아이언의 효과가 있었기 때문에 제가 그 영상을 찍은 거예요. 왜냐면 아이언을 아무리 shallowing을 해서 뭐 궤도를 이 in으로 들어와서 이런 스윙을 하려고 해도 이렇게 들어오면 좋은데 계속 어깨 라인 쪽으로 떨어지는 거죠. 가파르게. 강하게 하면 강하게 할수록 더 깎이는 거예요. 그 말인즉슨 스윙 궤도에 문제가 있다. 헤드가 출발하는 방향에 문제가 있다. 스윙의 전반적인 문제가 있다. 라는 거를 제가 생각을 했어요. 보시다시피 가파르게 이렇게 내려오지만, 근데 빵빵준 프로님 영상을 하고 얘를 저쪽으로 던지게 되면 여기서 들어오죠. 여기서. 여기서 들어오기 때문에 이게 완만할 수밖에 없어요. 완만하게 만드는데 얘를 뭐 손목을 이렇게 풀어서 뭐 팔을 내려서 이걸 내려서 막 이 지점을 만드는 게 아니고 그냥 채를 살짝 살짝만 저 방향으로 출발만 시켜주면 이게 완만하게 들어오게 되거든요. 예전에는 궤도가 이랬는데 지금은 궤도가 이렇게 되네 라는 걸 느끼고 그 영상을 만든 거기 때문에 당연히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드라이버랑 약간의 차이점이 있다는 거. 채가 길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아이언에 비해서 헤드 스피드가 빠른 채란 말이죠. 스윙 스피드가 조금 만약에 좀 빠르지 않다 했을 경우에는 드라이버 또한 심하게 이쪽으로 던져주는 행위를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일반적으로 우리가 스윙을 하더라도 궤도만 제대로 정상적이라면 올라갔다가 출발을 이 방향으로 하기 때문에. 그래서 천천히, 그래서 천천히 스윙할 때는 우리가 크게 상관없이 공이 일자로 가지만, 만약에 우리가 빨리 스윙을 하기 시작한다, 스윙 스피드를 빨리 내기 시작하면 이제 그때부터 슬라이스도 나고 엎어치기 치게 되고 이런 현상이 생긴다는 거죠. 그거를 무마하기 위해서, 특히 장타를 내기 위해서는 원래 헤드 방향이 이렇게 가는데 얘가 급하게 이제 몸이 빨리 돌면서 급하게 이렇게 가파르게 내려오는 경향이 있으니 정확하게 저 방향으로 좀 던져준다 라는 게 이 드릴이랑 목표인 것 같았어요. 이렇게 세게 휘두를 때 저 방향으로 던져주면 좀 In to in으로 들어오는 그 느낌이 보입니다. 아이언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멀리 치기 위해서 치는 게 아니잖아요. 롱 아이언들은 좀 다를 수도 있지만 어쨌든 아이언은 멀리 치기 위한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해보니까 아이언은 실제로 저 드라이버처럼 백스윙을 풀 백스윙을 해서 던져주면서 이렇게 치면 비거리는 훨씬 많이 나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효과는 있고 똑같은 방법으로 치는 건 맞아요. 하지만 우리가 아이언 같은 경우에는 완전 풀 샷이 아니라 컨트롤해서 최대한 정확하게 이 정도 스윙으로 많이 하기 때문에 굳이 저쪽으로 강하게 던져서 비거리를 많이 내야지 라는 게 조금은, 어, 드라이버에 비해서는 조금 덜하다. 하지만 가는 길은 똑같다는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아이언 칠 때는 과도하게 뭐 과도하게 막 저쪽으로 뭐 드라이버처럼 막 진짜 막 이 정도로 던져서 친다기보다는, 어, 방향은 저쪽으로 두되 힘은 그렇게 많이, 많이 휘두르지 않는, 하지만 방, 헤드가 출발하는 방향은 저 방향이 확실합니다. 왜냐하면 백스윙을 이렇게 하다가 출발을 이렇게 하니까 엎어지지 않게 덤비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아이언도 똑같이 저 방향으로 출발을 시켜서 스윙을 하는 것. 저 방향 똑같습니다. 제가 이거 하고 나서 방향성이 굉장히 좋아진 것 같아요. 어, 전반적으로 스윙 아크도 많이 커졌고요. 요런 아크가 아니고 큰 아크가 나온다는 거. 그래서 아이언도, 어, 그 방법을 똑같이 했을 때 도움이 된다. 그래서 탑에서 던지고 저쪽 방향으로 던지는 게 맞다라는 부분을 꼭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 무엇보다도, 어, 드라이버의 효과가 있었던 이유는 드라이버는 보이는 결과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그렇죠. 아이언은 미스가 나도 그렇게 심하게 드라이버처럼 막 스핀이 걸려서 이제 꼬꾸라지는 이런 공이 안 생기기 때문에 우리가 아이언 스윙에 대해서는 아, 나는 아이언 스윙은 좀 괜찮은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많이 하세요. 저도 그런 생각을 해왔고, 근데 이번에 이제 스윙 궤도를 좀 잘 잡고 나서 제가 느낀 거는 그냥 드라이버는 티가 많이 날 뿐이고 아이언은 티가 많이 안 날 뿐이다 라는 부분 때문에 제가 착각을 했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드라이버가 잘 쳐지게끔 연습을 하고 그 궤도를 한 다음에 그걸 아이언에 적용시키니까 오히려 아이언 스윙 또한 좀 안정적으로 변하더라고요. 심지어는 샌드 또한 만약에 이렇게 하더라도 던져주고 이 느낌을 그대로 해서 웨지샷에 던져도 제가 지금 손목이 막 꺾이지가 않잖아요. 방금 그 방법으로 쳤는데. 그렇기 때문에 아이언, 웨지 상관없이 전부 다 저는 이게 효과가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던지는 것처럼. 그러니까 손목을 꼭 잡고 있지 말고 손목을 좀 이렇게 던져도 되니까 편하게 잡아주시면 손목을 부드럽게 해주라는 건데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이거를 해주면 웨지 때도 손목 각도 유지 때문에 우리가 각도 유지, 각도 유지 막 이렇게 힘을 주잖아요. 힘 주는 게 아니고 그냥 여기서도 툭 던져주는 거예요. 툭, 툭.
훨씬 부드러운 터치가 나오거든요. 탑이든 정점이든 스윙이 멈추는 순간에서부터 손목을 편하게 헤드가 가도록 그냥 두면 어떤 스윙에서든 도움이 됩니다. 조금만 저 방향으로만 아, 보내줘야지 어차피 채는 돌아올 거니까 라고 생각하는 게 엄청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그, 그 해당 링크는 아래 달아드릴 텐데, 아, 오른발을 써야 된다는 부분, 그리고 헤드의 출발 방향이 저쪽이라는 점, 그리고 탑에서 던져줘야 된다는 점, 이 부분들에 대한 링크는 아래 달아드릴 테니까 꼭 원본 영상을 보시고, 어, 제가 리뷰해드린 영상 말고 원본 영상도 보시면 또 본인만의 느낌을 찾으실 수 있기 때문에 꼭 보시기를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독학골퍼였습니다.